양심 딜러 싸다니카.
안녕하세요. 중고차 할부 전문 업체 싸다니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저희 싸다니카에서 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인 이천이십 년식 기아 올뉴 k3 일 점 육 가솔린 차량으로 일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고객님들께서 현금보다는 할부로 차량을 구매를 많이 하시는데 할부 전문 업체인 저희 싸다니카를 칠만 오천 회원분들께서 이용하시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차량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블루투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선 이탈 보조, 사각지대 경보, 스마트키, 스마트폰 미러링, 후방 카메라, 열선 및 통풍 시트, 히팅 핸들 등 풍부한 옵션들이 많이 들어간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저희 싸다니카는 중고차 매매 상사를 직접 운영하고 있고 다양한 국산차 및 수입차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 차량에 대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싸다니카 카페를 통하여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이요, 꾹꾹.